터트려버리고 싶다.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 됐으면, 아, 여기로 해야 되는구나. 네, 거꾸로 만들었네. 일단 아이템 구분까지는 돼요. 이렇게 전기까지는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딴 건 안 들어가죠. 딴 건 전기가 안 되고, 네, 이거까지는 되는데, 이거 마찬가지로 저기 요거처럼 아이템이 여러 개를 넣었을 때 인식을 못한다는 점이에요. 이거 보여? 딱 두 개만 나오고 더 나오지 않죠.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잘했어. 자, 그거를 이제 우리는 바꿔서 전부 다 인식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고정을 시켰다 풀었다 시켰다 풀었다 시켰다 풀었다를 계속 반복해 주는 거예요. 네, 계속 반복해주면 괜찮아요. 여기에 전기 신호를 주고 있으면 아래쪽으로 아이템이 안 들어가죠. 그걸 이용할 건데, 자, 아이템이 밑으로 들어가면 이게 여기에 아이템이 들어가면 이게 꺼졌다 켜질 거예요. 그러면 한 개만 밑으로 계속 이동할 거예요. 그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자, 일단 옆으로 비교기를 설치해 줍니다. 그 다음 반복 회로를 써줄 건데, 뭐야 이거. 일단 전기가 있고 여기서 반복 회로를 써줄 건데, 뭐 반복 회로는 여러 가지가 있었죠. 반복 회로도 제가 올려둔 영상이 있으니까 네, 그걸 참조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아이템이 들어갔을 때 반복을 해요. 이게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죠. 그리고 이 반복한 회로를 계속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하니까 이 redstone torch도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게끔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짧으면은 너무 깜빡깜빡깜빡 하는 게 빠를 수 있으니까 delay를 한 칸씩만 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주면, 자, 이렇게 깜빡깜빡깜빡거리면서 이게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가 반복이 되죠. 자, 이게 되면은 이제, 자, 이렇게 아이템이 이렇게 들어가도 문제가 있어. 좋았어. 이거는 너무 짧은 것 같아. 너무 긴 것 같아. 이게 delay 조절을 잘해줘야 돼요, 이게. 자, 이렇게 됐는데 이 맨 위에 있는 깔때기가 옆으로 보고 있어야 돼요. 아까 밑으로 보고 있었는데 제가 좀 바꿨어요. 회로 오류가 나더라고요. 자, 이 깔때기, 맨 위에 있는 깔때기가 옆으로 보고 있고, 네, 아래쪽에 있는 깔때기도 전부 다 옆으로 보고 있으면 돼요. 밑으로 보고 있으면은 아이템이 일자로 쭉 직행해서 내려가기 때문에 네, 그게 좀 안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은 맨 위쪽에 깔때기에 아이템이 들어가면 불이 켜지겠죠. 그럼 여기에 이 redstone torch에 불이 켜지면서 반복 회로가 계속 순환할 거예요. 그러면 이 redstone torch에 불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하면서 한 개씩만 밑으로 옮길 거예요. 자, 보시면 나무 판자를 이렇게 넣어봅시다. 그러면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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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만족. 대만족. 자, 이렇게 됐는데 아이템이 꽉 차서 좋아서 참고. 혹시 다른 아이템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주면 옆으로 상자로 옮겨지겠죠. 근데 이게 답니다 그냥. 네, 반복 회로를 조금 끼워 얹은 거예요 그냥. 이게 다고 깔때기 보는 방향을 조금 주의해 줘야겠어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